5월 4일 오늘의 말씀은 룻기 2장 14절에서 23절입니다. 식사할 때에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이리로 와서 떡을 먹으며 네 떡 조각을 초에 찍으라 하므로 룻이 곡식 베는 자 곁에 앉으니 그가 볶은 곡식을 주매 룻이 배불리 먹고 남았더라. 룻이 이삭을 주우러 일어날 때에 보아스가 자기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에게 곡식단 사이에서 줍게 하고 책망하지 말며 또 그를 위하여 곡식다발에서 조금씩 뽑아버려서 그에게 줍게 하고 꾸짖지 말라 하니라. 룻이 밭에서 저녁까지 줍고 그 주운 것을 떠니 보리가 한 에바쯤 되는지라. 그것을 가지고 성읍에 들어가서 시어머니에게 그 주운 것을 보이고 그가 배불리 먹고 남긴 것을 내어 시어머니에게 드리매 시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오늘 어디서 주웠느냐? 어디서 일을 하였느냐? 너를 돌본 자에게 복이 있기를 원하노라 하니 룻이 누구에게서 일했는지를 시어머니에게 알게 하여 이르되 오늘 일하게 한 사람의 이름은 보아스니이다 하는지라. 나오미가 자기 며느리에게 이르되 그가 여호와로부터 복받기를 원하노라. 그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아니하도다 하고 나오미가 또 그에게 이르되 그 사람은 우리와 가까우니 우리 기업을 무를 자 중에 하나이니라 하니라. 모압 여인 룻이 이르되 그가 내게 또 이르기를 내 추수를 다 마치기까지 너는 내 소년들에게 가까이 있으라 하더이다 하니 나오미가 며느리 룻에게 이르되 내 딸아, 너는 그의 소녀들과 함께 나가고 다른 밭에서 사람을 만나지 아니하는 것이 좋으니라 하는지라. 이에 룻이 보아스의 소녀들에게 가까이 있어서 보리 추수와 밀 추수를 마치기까지 이삭을 주우며 그의 시어머니와 함께 거주하니라.
룻기 2장 14절에서 23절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룻의 배경은 사사시대입니다. 사사시대는 하나님을 떠나고 자기 소견에 좋은 대로 행하던 시대죠. 도저히 소망이 보이지 않는 시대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룻기를 통해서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무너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회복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무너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세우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사람들이 특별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은 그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무너져가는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공동체는 자신의 삶을 충실하고 성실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에 의해서 이루어집니다. 룻기서는 룻의 아름다운 행실이 자세히 기록되고 있습니다. 룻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허리를 숙였다 폈다 하는 고된 일을 온종일 했습니다. 그렇지만 룻은 불평이나 불만의 기색을 보이지 않습니다. 17절에 보면 밭에서 저녁까지라는 표현은 룻이 조금이라도 더 이삭을 주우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룻은 배고플 시어머니를 생각하면서 하나라도 이삭을 더 줍기 위해서 애를 썼습니다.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했지요. 본문에 기록된 룻의 삶을 보면 참 성실하고 충성되이 살았구나 하는 생각을 가지게 합니다. 사실 룻에게 특별한 재주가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사회를 이끌어가는 리더도 아니지요. 룻을 통해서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난 것도 아닙니다. 그저 그녀는 자신에게 주어진 삶을 겸허히 받아들이면서 하루하루 성실하고 충성되이 살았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룻을 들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계십니다. 이 성실하고 충성스럽게 사명을 감당하고 일상을 살아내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러한 성경적 가르침이 심각한 도전을 받고 있습니다. 열심히 일하지 않아도 부동산이나 주식을 잘 투자해서 많은 돈을 벌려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고 그런 사람들이 롤모델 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신 바짝 차려야 합니다. 성경은 자신의 일상에서 성실하게 살아가는 것이 올바르다고 가르쳐주고 있어요. 이런 성경적 정신 위에 그래도 세상이 유지되고 운행되고 있습니다. 택배 노동자들, 농사를 짓는 농부, 음식을 만드는 사람들, 건물을 짓는 인부들, 아파트 관리하는 분들, 아픈 사람을 돌보는 의료진, 회사에서 열심히 일하는 회사원들, 학생을 가르치는 선생님들, 건물을 청소하는 분들, 공장에서 일하는 분들, 이렇게 성실하게 일하고 노동에서 임금을 받으며 살아가는 사람들에 의해서 이 사회도 유지되고 운행되고 있습니다.
성실하게 일하고 그 성실함으로 삶을 영위하고 유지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집니다. 더 나아가 평범하지만 자신의 사명을 충성되이 성실하게 감당하는 자들에 의해서 하나님 나라가 세워집니다. 그것이 잠언에서 말하는 아주 중요한 주제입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성실하게 충성되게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고 자신의 일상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 이 하나님의 나라는 나눔과 베푸는 사람들에 의해서 세워집니다. 룻이 보리 한 에바를 들고 집에 들어가니 나오미가 놀라서 어디서 주었느냐, 어디서 일을 하였느냐 라고 물어봅니다. 한 에바는 약 22에서 30리터 되는 양입니다. 그 많은 양의 이삭을 주었다란 것은 누군가의 나눔과 배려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나오미는 묻지도 않고 바로 그 나눔과 베품을 한 사람을 축복합니다. 너를 돌본 자에게 복이 있기를 바란다. 나오미의 축복이 끝나자 룻은 그 사람이 보아스라고 하지요. 보아스는 나눔과 베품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보아스의 나눔과 베품은 한 에바를 주울 수 있도록 허락한 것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21절에 보니 보아스는 추수가 다 마칠 때까지 이 소년들과 가까이 있으라고 하지요. 이 나눔과 베품은 실로 놀라운 것입니다. 룻이 하루에 주운 이삭의 양이 한 에바였죠. 보통 보리 추수가 일반적으로 7주를 하는데요. 7주에서 안식일 빼면 약 40일 정도가 되죠. 하루에 한 에바를 거두면 40일 동안에 40에바를 거둘 수 있고요. 이 양은 최소 800리터가 됩니다. 보통 사람이 하루에 1리터 정도 양을 먹었다고 해요. 그러니 800리터를 거두어 들이면 2명에서 1년 동안 먹을 수 있는 충분한 양이 되는 것이죠. 1년을 그렇게 살면 그 다음 추수 때에 또 그렇게 얻어 살면 되고요. 희년이 돌아올 때까지 그렇게 살면 되지요. 그러면 그 땅에는 굶어 죽는 사람이 거의 없게 되지요. 보아스는 율법 정신에 따라서 나눔과 베품을 함으로 한 가정을 살리고 회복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처럼 나눔과 베풀 때 세워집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사람은 나누고 베풀어야 하지요. 기독교는 근본적으로 남을 위한 종교, 이웃사랑을 위한 종교라는 것을 기억합시다. 여러분, 우리 하나두레 교회가 대형 교회는 아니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대로 할 수 있을 만큼 돕고 섬깁시다. 지역 아동센터를 돕고 어려운 지체를 돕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바라고 소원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나라는 말씀을 붙잡는 사람들에 의해서 세워집니다. 20절에 나오미가 룻에게 말합니다. 그가 여호와로부터 복받기를 원하노라. 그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아니하였다 하고 나오미가 또 그에게 이르되 그 사람은 우리와 가까우니 우리 기업 무를 자 중에 하나이니라 하니라. 이 나오미의 말에 유심히 봐야 할 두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은혜와 기업이란 단어입니다. 여기서 은혜는 자비를 뜻하는 헤세드 있지요. 사실 이 두 단어는 나오미가 쓰면 안 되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나오미는 은혜와 기업을 모두 버렸던 여인이기 때문이죠. 룻기 1장 1절에 베들레헴이 흉년이 들어 모압으로 내려갔지요. 먹고 살기 위해서 내려갔지만 이 행위는 율법의 관점에서 본다면 심각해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언약을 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지금 나오미가 하나님께서 보아스에게 은혜, 자비를 베풀기를 원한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죠. 나오미가 룻에게 이 보아스가 우리 기업을 회복시켜줄 사람이라고 합니다. 나오미의 입에서 은혜와 기업이란 단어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나오미가 다시 하나님의 언약을 붙들기 시작한 것이죠. 자신이 버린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다시 소망합니다. 자기가 버린 하나님이 주신 땅, 기업이 다시 회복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는 하나님을 버리고 모압으로 내려갔던 모습과 너무나도 다른 모습이죠. 지금 나오미는 완전하진 않지만 점점 다시금 언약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자비와 기업을 그리고 언약을 붙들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언약을 버려서 망한 한 가정, 한 여인을 회복시키고 있는데요. 그것을 어떻게 회복시키냐면 다시 언약을 붙잡게 하심으로 회복하고 있습니다. 은혜와 기업을 버려서 망했는데 다시 그 은혜와 기업을 붙들게 하심으로 회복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살기 위해서 말씀을 포기한 적이 있으신가요? 좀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 말씀을 포기한 적이 있으신가요? 하지만 마음속에 새겨야 할 것은 우리가 포기한 말씀, 우리가 내려놓은 그 말씀이 우리를 살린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우리의 소망이라는 것이죠. 적당히 타협한 그 말씀이 바로 우리의 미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 말씀을 끝까지 붙드는 사람들에 의해서 이루어집니다. 세상은 말합니다. 힘이 있고 권세 있고 돈 많은 사람이 이 땅을 다스리고 운행한다고요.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전혀 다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자신에게 주어진 삶을 성실하고 정직하게 살아가는 백성들에 의해서, 그리고 자신의 것을 나누고 베푸는 사람들에 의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을 끝까지 붙드는 하나님의 백성에 의해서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고 회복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 때 누가 내 이름 석자 아무도 알아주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낭망하거나 실망하지 마십시오. 성실하고 나누고 베풀고 말씀을 붙드는 사람이 성공한 사람이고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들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이루어 가십니다. 오늘 하루도 베풀고 나누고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붙들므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고 소원합니다. 아멘.